지역 중소기업들이 어렵습니다. 전자와 자동차 완성품 업체들의 내부 사정으로 생산이 줄었기 때문입니다. 경주에서 대규모 지진이 일어난 지 꼭 한 달이 됐습니다. 피해 복구는 더디기만 하고 그동안 경주 관광산업도 침체에 빠졌습니다. 대리기사가 만취 상태로 운전을 하다 사고를 냈습니다. 보험 약관 때문에 보상받을 길도 막막합니다. 가습기 살균제 사태 이후 생활화학제품의 성분을 소비자가 직접 밝히는 팩트체크 활동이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립니다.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대기업 현대자동차와 삼성전자가 최근 파업과 갤럭시 노트 7 생산 중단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대구와 경북에는 자동차 부품과 모바일 산업의 비중이 커 적지 않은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협력업체들의 대기업 납품은 연기되고 비용은 계속 늘어나면서 조업 단축에 이어 인력 구조조정까지 가지 않을까 걱정입니다. 한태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구 경북 지역 자동차 부품업계에 따르면 현대차의 파업으로 대구와 경북 자동차 부품업체들의 매출이 지난 두 달 동안 많이 떨어졌습니다.
100억 정도라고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좀 연동된 것들이 좀 있어가지고 직접 납품하는 것도 있고 뭐 간접 납품하는 것도 있는데.
수개월째 완성차 납품이 연기되면서 수입은 줄었지만 비용은 계속 발생되기 때문에 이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일부 업체들은 조업 단축에 연봉 감축, 심지어는 인력 구조조정까지 염두에 두고 있지만 대기업에 하소연도 못하는 실정입니다.
월급도 많이 받고 뭐 월급 적게 준다고 또 파업까지 하고 있으니까 참 우리 기업인이나 우리 중소기업에 근무하는 직원들은 그게 뭐 곱게 벌 수 있겠습니까?
구미 삼성전자 300여 개 협력업체들 역시 갤럭시 노트 7의 생산 중단으로 피해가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올해 초 갤럭시 S7이 대량 보급되면서 반짝 호황세를 보였지만 이번 노트 7 생산 중단으로 이런 특수를 고스란히 날릴 판입니다. 특히 삼성전자의 브랜드 가치가 훼손돼 그 영향이 장기화될 경우 협력업체의 파장이 만만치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가뜩이나 수출이 부진한 가운데 대기업들이 휘청거리면서 지역 협력업체 기업들이 속앓이만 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한태현입니다.
경주에서 규모 5.8의 강진이 발생한 지 오늘로 꼭 한 달이 됐습니다. 지금까지 여진만 400회 넘게 발생했고 설상가상으로 그 사이 태풍까지 겹쳤는데 시민들은 여전히 불안과 공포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장미쁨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달 12일 규모 5.8의 강진으로 피해가 집중됐던 경주 한옥지구입니다. 한 달이 지났지만 부서지고 무너진 기붕지와는 아직 손도 대지 못하고 있습니다. 기와 교체에 수백만 원에서 많게는 수천만 원까지 들지만 정부 지원금은 100만 원에 불과해 복구는 엄두조차 내지 못합니다.
우리가 하려고 해 돈이 없지라. 주고 하려고 하면 새로 뜯어보고 새로 하려고 하면 3천만 원 줘야 된다 컸네. 그게 없잖아.
이 때문에 경주 지역 2,800여 채의 기와 피해 주택 가운데 불과 32%만 복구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더 큰 문제는 계속되는 여진에 시민들이 불안감을 떨쳐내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470여 차례의 유례없는 여진이 이어지고 있고 규모 3.0을 넘는 지진도 20차례에 육박하면서 2,300여 명이 지진 트라우마 치료를 위해 상담을 받았습니다.
여진들이 한 번씩 올 때마다 머리끝이 쭈뼛쭈뼛 쓸 정도로 이런 계속되는 여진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그런 공포나 스트레스 이제 이런 것 때문에 입원을 하고 계신 분들도 제가 많이 알고 있거든요.
지진 발생 이후 진앙지와 인접한 월성원전의 안전 문제도 끊임없이 쟁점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국감에서 원전 주변 활성단층 문제와 지진계 계측값 등의 논란이 이어졌고 가동 중단 후 수명을 연장한 월성 1호기는 논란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지진계도 고장났다 그러고 지반도 무너져 있다고 그런 얘기들을 시민들이 들으면서 굉장히 많이 불안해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정치권이건 한수원이건 안전점검은 뒤로 하고 노후 원전부터 폐쇄를 해주시는 게.
지진 측정 이래 최대 규모 지진이 발생한 지 꼬박 한 달이 지났지만 경주에서 지진의 상처는 아직도 아물지 않고 있습니다. MBC 뉴스 장미쁨입니다.
지진 발생으로 경주에서는 재산 피해만 100억 원에 이르고 있습니다. 게다가 경주를 찾는 관광객은 절반이나 줄어들면서 심각한 후폭풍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김영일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번 지진으로 인한 경주 지역 피해는 5,100여 건에 이릅니다. 92억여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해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됐지만 공공시설의 복구는 내년 하반기에야 완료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58건의 문화재 피해는 응급 복구만 마쳤을 뿐 항구 복구 작업은 시작조차 못했습니다. 관광업계는 상황이 더욱 심각합니다. 예약 취소가 줄을 이으면서 지난달 관광객 수는 57만여 명으로 평년 같은 달에 비해 절반 가까이나 줄어들었습니다.
관광업계는 지진으로 인한 부정적인 이미지가 줄어들길 바라며 주요 공공기관 단체나 기업체들의 대규모 행사 유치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공공기관이라든지 기업이라든지 이런 어떤 단체 행사라든지 적극적으로 경주 쪽으로 해서 정상으로 되돌아간 그런 경주의 모습을.
경주시도 10월 한 달간 사적지 무료 입장과 숙박업소 최대 50% 할인, 시가지 상가의 할인 행사 등 다양한 자구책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사적지 무료 입장을 하고 숙박업소에서도 최고 50% 할인 행사를 하는 등 우리 관광객들이 경주를 안전하고 또 안심하고 찾을 수 있도록.
하지만 지난해 메르스 한파에 이어 1년 만에 지진까지 발생하면서 경주 지역 관광업계의 피해 규모는 수백억 원대로 추정되고 있어 정부 차원의 특단의 지원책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관광업계 같은 경우에도 그 수백억대의 그런 정말 오히려 산정할 수 없을 정도의 그런 피해가 지금도 지속되고 있어서 좀 국가적으로 어떤 특단의 대책을 좀 취해야 되는 상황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진 여파에서 벗어나 관광도시 경주의 위상을 언제쯤 회복할지 관광업계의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향일입니다.
올해 햅쌀 가격이 최근 20년 사이 가장 낮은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통계청은 2016년산 햅쌀의 지난 5일자 산지 가격은 80kg 기준 13만 4,076원으로 1995년 이후 가장 낮고 지난해보다도 17.9% 떨어졌다고 밝혔습니다. 햅쌀 가격이 폭락한 것은 4년 연속 풍작에다 쌀 수입 등이 겹친 데 따른 것으로 앞으로 햅쌀 가격은 더 떨어질 것이란 분석입니다. 우리복지시민연합은 성명을 내고 학교 급식을 대가로 위탁업체와 영양사, 학교 운영위원 등 30명이 금품을 주고받아 입건된 것과 관련해 비리식품업체를 영구 퇴출시키는 등 단호한 조치를 할 것을 대구시 교육청에 촉구했습니다. 또 학교급식 비리의 주범은 납품업체의 담합과 유령업체 낙찰에 있다며 식재료 예산과 집행, 거래 내역, 위생 점검 등 모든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음주운전을 하지 않으려고 대리기사를 불렀는데 대리기사가 만취 상태로 운전을 하다가 사고를 냈다면 어떠시겠습니까? 실제로 이런 황당한 사고가 있었는데 보상받을 길도 막막하다고 합니다. 도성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달 30일 새벽 구미의 한 교차로, 정지해 있던 차가 앞으로 움직이더니 앞차를 들이받자 운전자가 놀라 뛰쳐나옵니다. 이 차는 다시 후진을 하더니 뒷차를 다시 부딪힙니다.
사고 운전자는 대리기사였고 혈중 알코올 농도 0.15%를 넘는 면허 취소 수준의 만취 상태였던 겁니다.
처음엔 대리운전 기사분인지 몰랐고 경찰이 이제 음주라고 하셨고 면허 취소 상태라고 하셨고 차후에 이제 대리운전 하시는 분이라는 걸 알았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죠.
황당한 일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사고를 낸 대리기사는 지난해 8월에도 음주 상태에서 대리운전을 하다가 음주 단속에 적발돼 면허 정지가 된 전력이 있었습니다.
정지였다가 발급이 되었고 1년 있다가 그분이 이제 대리운전을 하고자 한다. 그럼 결격 사유는 일단 없거든요.
대리기사를 부른 차주와 사고를 당한 차주들은 보상을 받는 데에도 애를 먹고 있습니다. 대리업체가 든 보험 약관에 무면허나 음주운전을 했을 때에는 손해를 보상하지 않는다는 내용이 있는데 이 약관을 들어 대리운전업체가 보상을 차일피일 미루고 있는 겁니다.
제가 그 회사를 믿고서 이걸 고용을 한 건데 그럼 고용주가 뭐 알아서 어떻게 쓰든지 자기들이 책임을 져야 되는 게 맞는 거잖아요. 자꾸 뭐 보험이 되니 안 되니 많이 하고 이런 얘기만 하니까 저로서 좀 답답한 거죠.
관리 사각지대에서 운전대를 잡는 일부 대리기사들의 행태가 이용자들의 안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도성진입니다.
가습기 살균제 사태 이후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생필품은 과연 안전한지 불안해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환경단체가 제품의 성분을 직접 밝히는 팩트체크 활동을 벌이고 있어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김은혜 기자입니다.
주부 홍성조 씨는 치약이나 물티슈와 같은 생필품을 쓸 때 성분을 꼼꼼히 따져보는 편입니다.
있는 거는 있다라고 하거든요. 그 이제 알코올 같은 경우는
하지만 정보가 부족한 경우가 많아 최근 화장품 제조업체에 성분 공개를 요청했습니다.
예, 맞죠. 이거는 표시를 해놓은 거죠. 향료라고만 표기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향료가 여러 성분들이 섞여져서 화학물질들이 섞여져서 하나의 향이 나온다라고 알고 있는데 거기에 대한 자세한 표기는 나와 있지 않고
가습기 살균제 문제가 불거진 이후 홍 씨처럼 생활 속 화학 제품에 불안을 느끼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발진이 났을 때 이렇게 또 바르는데 얘는 표시가 안 돼 있네요. 그래서 이게.
각종 제품마다 안전, 무해, 친환경이라는 문구는 쓰이지만 성분 표시는 잘 돼 있지 않아서 안정성을 제대로 확인할 수 없는 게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가운데 환경단체가 시민들의 신청을 받아 기업의 제품의 성분 공개를 요구하는 팩트체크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지난 석 달 동안 접수된 신청은 200건, 품목별로는 비누나 샴푸 등 세정제가 58건으로 가장 많았고 세탁용품과 살충제, 탈취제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브랜드별로는 대형마트 PB 제품이 가장 많았고 유아용품이나 생필품을 생산하는 국내 기업 4곳 순이었습니다.
하지만 성분 공개에 답한 기업은 26%에 불과했습니다.
궁금증에 기업들이 답하게 하고, 그리고 기업들은 자기들도 책임질 수 있는 물질을 가지고 제품을 만들게 하고, 그래서 일정의 제재 장치로서 팩트체크가 또 하나의 작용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환경단체는 성분 표시제 강화 등 제도 개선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면서 공개를 회피하거나 위해 우려가 있는 성분은 환경부에 검사를 의뢰하기로 했습니다. MBC 뉴스 김은혜입니다.
구미 참여연대는 구미가 지난 1995년부터 한국노총 구미지부에 연면적 1,300제곱미터, 지하 1층에 지상 3층 건물을 무상임대했다며 행정권한의 위임과 위탁에 관한 규정을 어긴 위법 사례라고 주장했습니다. 구미 참여연대는 구미시가 한노총 구미지부에 지난해와 올해 각각 23억 원을 지급하고 민노총에게는 전혀 지급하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대해 구미시는 사무실 무상임대는 조례로 제정해 지원하고 있는 만큼 법률상 하자가 없고 민주노총 구미지부에도 일정 규모 사무실을 무상 지원 운영하고 있다고 해명했습니다.
얼마 전 경북의 모 보훈단체 전 간부들이 국비 수천만 원을 횡령한 혐의로 경찰 수사를 받고 있다는 보도 해드렸는데요. 여기에다 경상북도 보조금도 부당하게 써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도대체 관리 감독을 하기나 한 건지 의심스럽습니다. 양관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북의 한 보훈단체는 지난 2013년 10월 전적지 순례 행사 때 지방 보조금으로 사용한 숙박비 1,200만 원 중 600만 원을 경북도에 돌려줬습니다. 참가 인원을 부풀렸다가 회원들의 제보로 적발됐기 때문입니다. 이 단체는 당시 버스 임차료로 690만 원을 썼다고 전자세금계산서를 경북도에 제출했지만 이마저도 허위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국세청의 매입 전자세금 계산서 합계표에 해당 거래 내역이 없었습니다. 보훈단체가 전자세금 계산서를 도에 제출하기에 앞서 업체와 짜고 마이너스 계산서를 발급받았던 겁니다.
거래가 이제 당초 뭐 있었다가 없어졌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2014년엔 안보 관련 사진과 액자를 만들었다고 250만 원의 세금 계산서를 도청에 보냈지만 이 거래마저 실체가 불분명합니다. 새로 만든 액자가 없다는 증언까지 나옵니다.
액자 그거는 우리가 벌써 그 제작한 지가 벌써 7, 8년 전에 했는데.
이런 보조금 부당 사용 의혹이 끊이질 않지만 경상북도는 해마다 1억 6천만 원의 보조금을 이 단체에 주고 있습니다. 관리 감독이 제대로 이뤄지지 않고 있는 겁니다.
환수 조치는 해야 되겠죠. 만약 부당 사용이고 제거를 했으면 저희들이 할 수 있는 거는 그 정도.
한편 이 모든 의혹의 중심에 있는 전 간부 2명은 수천만 원의 횡령 혐의로 경찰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MBC 뉴스 양관입니다.
국회 법사위 소속 정의당 노회찬 의원에 따르면 최근 4년간 대구지방법원 구속사건 수임의 85%, 보석사건 수임의 경우 78%가 지역 전관 출신 변호사에게 돌아갔습니다. 노회찬 의원은 또 2014년 이후 대구지법에서 퇴임한 부장판사 이상 전관 변호사 5명이 수임한 사건은 1심에서 45.2%, 2심에서 28.6%가 집행유예 판결을 받아 평균 집행유예율보다 2배 이상 높았다고 밝혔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박경미 의원이 공개한 국정감사 자료에 따르면 경북에서는 2013년 1월부터 올해 6월까지 모두 8명의 교사가 성비위 관련 징계를 받았는데 이 가운데 6명이 파면이나 해임 등 중징계를 받았습니다. 특히 지난해 10월에는 성매매를 하다 적발된 고등학교 교사를 해임시키는 등 다른 시도교육청에 비해 성비위 교사의 징계 수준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의료용 저온 플라즈마 멸균기를 개발한 주식회사 플라즈맵이 대구 경북 첨단 의료복합단지에 둥지를 틀기로 하고 대구시와 투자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번 투자 협약에 따라 플라즈맵은 내년 상반기 대구 경북 첨단의료복합단지 2,300제곱미터 터에 43억 원을 들여 연구소를 건립하고 의료용 플라즈마 멸균기의 출시 기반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2016년도 경상북도 정부 3.0 경진대회 시상식이 오늘 경북도청 강당에서 열려 지난 8월 도와 시군에서 공모된 113건의 시책 가운데 15건이 경진대회에 올라 대상 1건과 금상 2건, 은상 3건이 선정됐습니다. 대상은 농업기술원의 농업 프로그램 스마트폰 앱 제공 시책이, 금상은 포항시의 폐철도터를 도심 힐링숲으로 조성한 사례와 청도군의 외래산부인과 개원 시책이 선정됐습니다. 제6회 경상북도 산림문화축제가 오늘 관계기관장과 전문 임업인, 숲해설가 등 1,500명이 참석한 가운데 영주 국민체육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는 10월 18일 산의 날을 기념하고 임업인의 화합을 다지기 위한 것입니다.
대구 경북 소식이었습니다.